안녕하세요, 깜사장입니다. 자, 오늘은 그 사무실 이사 vlog 3일차입니다. 오늘은 이제 뭐 할 거냐면은 짐 정리를 이제 합니다. 짐 정리를 해서 이전 사무실에 있는 짐을 새로운 사무실로 옮기기 전에 미리 이제 이사 비용을 좀 아끼기 위해서 저랑 이제 저희 매니저랑 같이 포장을 오늘은 미리 해놓고 내일 뭐 진행을 하거든요. 아까 이전 사무실을 좀 잠깐 들렸었는데 좀 많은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이전에 제가 그 했었던 처음에 들어왔었을 때 느낌이라든지 그 처음에 이 라이브 방송으로 판매를 했었던 그런 그 감정, 여기서 이제 이사를 오면서 여기에서 사무실로 이전 사무실을 사무실로 쓴다고 마음 먹고 또 저렴한 게 좀 굉장히 좀 저렴하게 좀 운이 좋게 좀 구한 곳이라서 예, 건물주분도 너무 좋고 좀 많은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네, 많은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처음에 이제 게스트하우스라는 거를 제가 한 홍대랑 합정역 부근에서 제가 여러 채를 운영을 좀 하면서 코로나 때문에 완전히 이 사업이라는 것 자체를 그 8년 동안의 그 시간을 허비를 한 거거든요. 완전 마이너스로 보고 나온 상태였는데 그래서 조금 더 뭐랄까요? 아직까지도 좀 이전 사무실은 애착이 있습니다. 아직까지는 여러 가지 감정이 좀 올라오더라고요. 아까 전에 좀 보니까 또 어쨌거나 이제 새로운 곳으로 가서 새롭게 시작을 하면서 <clears throat> 다시 천천히 날아오를 시기가 되었습니다. 어쨌든 저희 또 매니저를 모시러 가야 되기 때문에 중간중간 또 오늘 브이로그를 찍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인테리어 3일차 진행 중입니다. 열심히 좀 진행하고 있는데 여길 봐야 돼요. 여길. 매니저가 이거 꼭 찍으라고 난리를 쳐가지고 옆에서 숟가락으로 시멘트를 이렇게 마무리하는 그 모습 잘했습니다. 참 잘했어요. 네? 대답. 또 물이 이제 콸콸콸콸콸콸 나옵니다. 이삿짐만 오면은 거의 이제 웬만큼은 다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. 마지막까지 화이팅! 현재 시간 10시 30분입니다. 오늘은 이제 3일차 되는 날 이제 다 목표한 대로 정리는 다 했어요. 다 했고 한번 보여드리자면 이쪽에는 이제 다 짐을 내일 짐이 오면은 짐을 다 쌓고 정리를 여기다 딱 해놓고 이쪽에는 딱 생각해 놓은 게 있습니다. 정리를 딱 해서 딱딱딱딱 이렇게 할 겁니다. 3일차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하시면 여러분들 가정에 평화와 돈복이 쏟아집니다.